폭발적 상승? AAVE 다음 행보는 어디로 갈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AAVE 현재 주가는 55만 1,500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동안 거래량이 36,801.5로 급증했으며 최고가는 56만 6천원, 최저가는 50만 2천원을 기록했습니다. 거래량이 급증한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한 것을 볼 때 강한 매수세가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AAVE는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며 상승 흐름을 지속하고 있어 추가적인 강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AAVE RSI는 75.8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최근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도 AAVE가 RSI 70을 초과했을 때 주가는 단기적인 조정을 받았지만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따라서 현재 과매수 신호가 나타나더라도 강세장이 지속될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72.9로 과매수 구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AAVE 과거 데이터를 보면 스토캐스틱 지표가 70 이상일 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후 상승세를 이어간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단기적 조정을 거친 후 상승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AAVE MACD는 8119로 신호선 7246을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MACD 히스토그램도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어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AAVE는 MACD가 신호선을 상회했을 때 상승세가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볼린저 밴드 AAVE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56만 4,833원에 근접해 있으며 이는 주가가 과매수 상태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에도 AAVE가 볼린저 밴드 상단에 도달했을 때 일시적인 조정을 받은 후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간 사례가 많습니다. 따라서 현재 위치에서는 단기 조정 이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AAVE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23.6%, 50만 7,885원 와 0.0%, 55만 4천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AAVE는 23.6%와 38.2% 수준에서 강한 지지를 받은 사례가 많습니다. 따라서 하락 조정이 있을 경우 50만 7,885원 부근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AAVE는 최근 1년간 56만 6천원의 최고치와 20만 3천원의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주가는 현재 최고치 근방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15,000 수준에서 최근 동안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매수세가 시장에 유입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AAVE 최근 3년간 최고가는 56만 6천원, 최저가는 9만 4천원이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AAVE는 20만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선을 형성하며 상승했습니다. 현재 거래량은 장기 평균치의 2배를 넘어섰으며 이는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총평 AAVE는 단기적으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지만 강력한 거래량과 지표들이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이 예상되지만 중기와 장기적인 관점에서 상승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조정 시 주요 지지선은 50만 7,885원, 장기적으로는 45만 6,300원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